자, 여기 볼게요. 이 접선의 방정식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가 포인트냐면 접점이 포인트야, 접점. 알겠어? 그래서 접점이 주어지는 경우도 있고 접점이 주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접점이 주어지면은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주어지면 얘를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접점이 주어지지 않으면 t, ft라고 놓고 그렇게 시작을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알다시피 기울기는 얘들아 뭐가 되는 거지? F prime t. 자, t, ft라는 점이 접점이라면 접점의 x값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미분한 다음에 그 t값을 집어넣은 게 기울기 값이다 라는 얘기가 되겠지. 다 아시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은 곡선 이거 위에 점 1, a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했더니 이렇게 됐다. 일단은 뭐 여기는 1, a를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어 보시면 a라는 친구는 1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정리가 돼서 a는 2구나 라는 거 바로 알 수 있었네. A는 2. 그럼 1,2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 뭐 fx라고 하면 f'x 구해보면은 3x제곱 마이너스 2x고요. f'1이 1이 기울기가 될 거니까 1이라는 거 내가 확인할 수가 있겠네. 결론적으로 y라는 친구는 기울기가 1이니까 x 1 집어넣었을 때 2가 되면 되니까 플러스 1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이라는 친구는 1 되고요. n이라는 친구도 1이 되니까 모두 곱하면 답이 2번이 된다. 이거 뭐 아주 기본 문제죠. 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곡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을 A라고 했습니다. 얘가 y축과 만난다는 거는 뭐 y절편이니까 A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 0,6이다 라고 보면 되겠지. 그 다음에 점 A에서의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0,6에서의 접선의 X절편이 B란 얘기가 되겠지. 맞죠? 자, 어쨌든 0,6에서의 접선을 구하라는 얘기니까 당연히 기울기는 뭐가 되겠니? F prime 0이 기울기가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이거 한번 해보시면 f prime x는 4x 세제곱 플러스 3인데 0 집어넣으면은 이제 이 친구 기울기가 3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다. 그쵸? 그러니까 아, y라는 친구는 기울기가 이 친구고요. 3x y절편이 바로 얘니까 플러스 6이 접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 됐지? 자, 그리고 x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했으니까 x절편을 구해야 되니까 이거의 x절편은 y값이 0이니까 마이너스 2,0이 B라는 점이겠구나 라는 거 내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뭐 이렇게 천천히 풀어보시면 별거 아니에요. 지금 이쪽 문제들은 다. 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2분의 1 곱하기 결론은 이거 구하라는 얘기잖아. 여기 뭐 마이너스 2, 얘 6, 뭐 이거 구하라는 얘기잖아. 넓이 이거. 그치? 그러니까는 2 곱하기 6 하시면 약분하고 6이 정답이 된다. 이렇게 풀면 되겠네요. 자, 곡선 이거 위에 점 1,2에서의 접선이 이 곡선과 만나는 점 중 A가 아닌 점을 B라고 했을 때 선분 AB의 중점의 좌표가 뭐냐 이런 얘기입니다. 3번 문제는 이렇게 좀 풀이법을 좀 잘 보세요. 쌤이 이제 원칙대로 안 풀고 이렇게 좀 풀어볼게. 자, 일단 어떻게 푸냐면 여러분 3차 함수는 이렇게 돼 있어서 이게 변곡점이고 이렇게 돼 있다. 그치? 그래서 여기 무언가 이렇게 접선을 하나 그어보면 비율관계에 의해서 여기 변곡점, 여기, 여기 이 세 개가 모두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지 얘들아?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그래서 이런 문제 풀 때 잘 봐봐. X가 1이잖아 지금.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접선이니까 여기가 바로 뭐란 얘기냐? 1,2란 얘기야. 그러면 나는 어디 위치만 알면 이 변곡점의 여기 위치만 알면 이 거리를 내가 알 수가 있으니까 당연히 이 거리의 두 배에 해당하는 여기도 자연스럽게 뭐 할 수가 있어? 알 수가 있다라고 보면 되겠지. 맞지? 그러면 이 변곡점의 x값은 어떻게 할 수 있냐? 두 번 미분했을 때 0이 되는 x 위치야. 알겠지? 변곡점은. 그래서 이 친구가 fx면 f'x는 뭐가 되죠? 3x 제곱이 되고 한 번 더 미분하면 6x가 되고 얘가 0이 되는 x 위치가 변곡점의 x 위치야. 알겠지? 결론적으로 여기가 0이란 얘기거든. 그러면 얘는 1이고 얘는 아니 마이너스 1이고 얘는 마이너스 2가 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이해되십니까? 결론적으로 A가 아닌 점을 B라고 했는데 얘가 지금 A점이 될 것이고요. 여기는 B점이라는 거는 마이너스 2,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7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 알아듣겠지? 그래서 우리는 이 A점하고 변곡점의 위치를 가지고 B점의 X값을 구하고 그 다음에 Y값은 그냥 함수식에 뭐 해버리면 되니까 넣어버리면 되니까. 그러면은 이거 두 개의 중점을 한번 구해보라 했으니까는 두 개를 더하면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2분의 1 될 것이고 두 개를 더하면은 마이너스 5고 마이너스 2분의 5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다. 그치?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3이 정답이다. 이렇게 풀 수가 있겠네. 선생님이 이제 몇몇 문제들 평행이라든지 얘들아, 그 다음에 이런 식의 문제들 어디에 접하는데 그 점이 아닌 또 다른 한 점, 이런 문제들은 다 이런 식으로 푸는 게 가장 편합니다. 알아들으셨죠? 응. 같은 방법으로 선생님이 6번 먼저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도 원칙대로 선생님이 안 풀고 이게 이제 평행이라는 조건이 나오면 여기 한번 봐봐. 이런 뜻이야. 3차함수가 이렇게 있어 얘들아. 그런데 이러한 L이 있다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얘하고 평행한 거는 당연히 요렇게 뭐 요렇게 어쨌든 M이 있다고 한번 해볼게. 그치? 그러면 여기에 X 위치하고 여기에 X 위치의 중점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변곡점이 되는 거야. 이게 마치 여러분이 미분, 이거 도함수 만들면 2차 함수가 되겠지. 그쵸? 그 2차 함수의 함수값은 뭐가 되는 거니? 기울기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는 여기 값이 바로 x2 값이고 얘가 바로 x1 값이고 이게 바로 변곡점의 값이니까 이렇게 그으면 당연히 변곡점이 뭐가 되는 거야? 중점이 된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겠지. 맞죠? 결론적으로 이 문제 같은 경우도 한번 보면 원점에서 이거에 그은 접선을 L이라고 하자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당연히 얘를 f prime x를 한번 해보면 3x제곱 플러스 3이 될 것이고요. 원점에서라고 했으니까는 여기다가 f prime 0을 집어넣으면 바로 기울기는 바로 뭐가 되는 거냐? 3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즉 여기에 기울기가 바로 뭐가 되냐? 3이 된다라는 거 내가 확인할 수가 있겠지. 그리고 실제 얘 같은 경우는 뭐 y equal 0,0이니까 그냥 3x라는 값이다 라는 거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리고 나서 자, 그은 접선 L이라고 하고 똑같은 곡선의 접선 중 L과 평행하고 L이 아닌 접선을 M이라고 하면 얘하고 평행하면서 얘가 아니니까 얘를 우리가 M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 M이 1, K를 지나겠다. 상수 K 값을 한번 구해봐라. 이런 얘기거든. 맞죠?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풀 거냐면은 여기 지금 X가 얘가 0이잖아. X 위치가. 그러면 내가 여기 X 위치 알면 누구 알 수 있는 거야? Y 값 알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그리고 기울기는 이미 3이라고 알고 있으니까 이거의 좌표만 내가 알아버리면 이 직방 바로 구할 수 있고 직방 바로 구해버리면 거기다가 1,k 집어넣어서 k값 마무리하시면 끝나는 문제라고. 그래서 이 좌표를 내가 어떻게 구할 거냐? 이거 한 번 더 미분해볼게. 한 번 더 미분하면 f double prime x는 뭐가 되냐? 6x가 되겠지.
잠깐만요. 여기 봐봐 얘들아. 쌤이 여기서 좀 missing가 났는데 원점에서 여기에 그은 접선이야. 원점이 접점이 아니고 얘가 0이 아니에요. 그치? 원점에서 여기에 그은 접선이야. 그러니까 일단은 얘 같은 경우는 놓은 상태에서 여기는 일단 우리 x equal 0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우리 어떻게 찾을 수가 있냐면 <clears throat> f prime x 얘가 지금 기울기가 3이라는 걸 내가 알았으니까 여기 있는 친구 3x 제곱 더하기 3 얘가 바로 누가 되는? 3이 되는 친구를 일단은 0,0에서 여기에 그은 접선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지금 접점이 아니고 곡선 밖의 점이야. 곡선 밖의 점은 접점은 내가 지금 알 수 없는 상황이 되겠지. 그래서 <clears throat> t, t세제곱 플러스 3t 플러스 2라고 놓고 기울기는 뭐가 되는 거니? 기울기는 이제 미분한 다음에 여기다가 t 집어넣는 거니까 3t제곱 더하기 3 요렇게 돼야 되겠지. 맞죠? 자, 그리고 얘로 한번 접선을 만들어 보면요. 기울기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t 더하기 선생님 괄호 쳐줄게. 이렇게 보면 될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 이제 이 직방이 어디를 지난다는 거지? 0,0을 지난다 이런 얘기가 되겠지. 곡선 밖에 한 점 아시죠? 우리가 이제 접방에서 세 가지 유형이 있었어요. 접점을 알려주는 경우가 있었고 기울기를 알려주는 경우가 있었고 곡선 밖에 한 점이 있었지. 곡선 밖에 한 점 같은 경우는 접점도 t로 이렇게 놓고 기울기도 이렇게 f prime t로 놓고 얘네를 가지고 접방을 구한 다음에 0,0을 여기다 대입하는 거였지. 맞죠? 그래서 대입을 해보면 0은 0이니까 이거 없어지고 곱하면은 마이너스 3t 세제곱인데 여기 있으니까 마이너스 2t 세제곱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 마이너스 3t 여기 플러스 3t니까 없어지고 플러스 2가 남는 거 알 수가 있겠네. 여기에서 t값이라는 거는 뭐 2t 세제곱이 2가 돼서 t값은 바로 뭐가 되냐? 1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여기 x값이 바로 뭐가 되냐? 1이 된다라는 거 내가 확인할 수가 있겠지. 맞죠?
얘가 1이야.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울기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2를 한번 집어넣어 보면 f'1이 기울기일 거니까 1 집어넣어 보면 기울기는 바로 뭐가 되냐? 6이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어요. 쌤이 아까 잘못 풀었어요. 기울기가 뭐가 되냐? 6이 된다라고 내가 볼 수가 있겠지. 그러니까 여기 L의 기울기는 얘가 6이 된다. 그러면은 얘하고 평행해야 되니까 이 친구도 기울기는 뭐가 돼야 돼? 6이 돼야 된다라고 보면 되고, 접방을 구해야 되니까 이 접점을 내가 알아야 된다고. 근데 이제 여기에서 얘가 1인 거 내가 알았고 이 친구가 이 변곡점의 x값이니까 두 번 미분한 다음에 0 집어넣어서 0값이니까 여기가 x equal 0이 되겠지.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기 x2의 위치가 뭐가 되냐? 마이너스 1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여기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어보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플러스 2가 되니까 마이너스 4네요. 마이너스 2가 된다라는 걸 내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울기가 6이고 이렇게 이 점을 지나는 거는 y는 6x 하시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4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 그리고 이 직선을 얘가 지난다고 했으니까 집어넣어보면 k는 1 집어넣으니까 12 정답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직선 이거에 평행하고 곡선 이거에 접하는 직선 중에서 y절편이 양수인 직선의 y절편은 뭐냐 이런 얘기네요. 얘하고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일단은 이것도 지금 접선 이야기하고 있는데 뭐가 등장하지 않아? 접점이 등장하지 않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접점을 갖다가 t, 3분의 1 t 세제곱 더하기 이렇게 잡아주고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아, f prime t가 얼마가 돼야 돼? 3이 돼야 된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지. 그쵸? 그래서 자, f prime x를 구해보면 3이 내려오니까 x제곱, 2가 내려오니까 플러스 2x가 될 것이고요. 이 친구가 3이 되는 나는 x값을 구하고 싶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x제곱 더하기 2x 빼기 3이 0이니까 x 더하기 3하고 x 빼기 1, 즉 마 3하고 1이 기울기가 3이 되는 점이 된다 이런 얘기야. 즉 뭐 요렇게 이렇게 있으면 요렇게 되는 친구하고 요렇게 되는 친구가 있을 건데 여기가 마 3이고 여기가 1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지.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직선의 y절편이 양수인 직선의 y절편이거든. 그러면 양수면 생각을 해봐야 돼. 요렇게 가고 요렇게 가니까 여기 위에 있는 친구하고 아래에 있는 친구 중에 당연히 누구겠어? 위에 있는 친구가 양수가 되겠지. 얘가 양수면 얘도 그러니까 얘가 양수면 얘도 무조건 양수가 돼야 될 테니까. 얘가 위에 있으니까. 맞죠? 그래서 여기 있는 점 마이너스 3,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한번 집어 넣어 볼게요. 마3 집어 넣어 보면 얼마니? 마이너스 27이니까 마이너스 9에다가 플러스 9가 됩니까? 그래서 0이 되네. 이렇게 되는 거 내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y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3x 하시고 마이너스 3을 집어넣었을 때 0이 돼야 되니까 플러스 뭐가 되는 거야? 얘가 3x 마이너스 3을 넣었을 때 0이 돼야 되니까 플러스 9가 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네. 됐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직선의 y절편은 9가 정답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5번 한번 볼게요. 자, 곡선 이거에 접하고 기울기가 3인 접선은 두 개가 있다. 이 두 접선 사이의 거리 한번 구해봐라. 얘도 한번 보면 뭐 f prime x를 구해보면 3x 제곱이 될 것이고 이 친구가 3이니까 얘가 이제 기울기잖아. 그러면 이 친구가 3이 되는 x값은 x equal 뭐 1이 있고 x equal 마이너스 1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맞죠? 자, 접선은 두 개가 있고요. 이 두 접선 사이의 거리 구하라고 했는데 이거 한번 봐봐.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 뭐 좌표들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x에다가 1 넣어보면은 얘는 1,2가 되는 거 알 수 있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1, 얼마가 되겠어? 0이 된다라는 거 내가 알 수가 있겠지. 그치? 응. 그러면 y절편 구해봅시다. 이거 y는 기울기가 3이니까 3x 하시고요. 1 집어넣었을 때 2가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고 y는 3x 마이너스 1 집어넣었을 때 0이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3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지. 그치? 자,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려보면 이렇게 마이너스 여기를 지나면서 이렇게 되는 직선이 있고요. 3을 지나면서 이렇게 되는 직선이 있다. 이런 얘기거든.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이고 얘가 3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야. 맞지? 그리고 지금 우리한테 뭘 구하라 그랬냐면 두 접선 사이의 거리니까 두 접선 사이의 거리는 뭐 여기에서 점 하나 택한 다음에 여기까지의 거리 구하는 방법이 있긴 하죠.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거. 무슨 말이냐면 x1하고 y1에서부터 뭐 ax 플러스 by 더하기 c equal 0까지 여기까지의 거리 공식이 d는 여기 1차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하시고 절대값 씌운 다음에 x하고 y 자리에 얘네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래서 ax1, by1 더하기 c, 이게 이제 고1 때 배웠던 거리 공식이에요. 자, 그러면 점이 만약에 두 개가 되면 여기 있는 점 뭐 0, 마이너스 1에서 즉 0, 마이너스에서 여기까지 뭐 구하면 돼? 거리 구하면 되겠지. 그러면 얘는 3x 마이너스 y 더하기 3 equal 0이니까 자, d 구해 보시면 얘는 루트 10이 되겠네요. 제곱의 합이니까. 그 다음에 절대값 씌우고 0 집어넣고 0. 그럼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뭐가 되지? 플러스 1 되겠지. 그러니까는 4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 오케이? 그러면 루트 10분의 얼마가 됩니까? 40이 되니, 루트 40이니, 10분의 루트 40이니까, 4루트 10이죠. 약분하니까 5분의 2루트 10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이렇게 이 방법을 가지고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이제 원칙적인 고1 때 우리가 배웠던 방식인데, 이거 한번 잠깐 생각을 한번 해볼까? 어떻게 좀 생각해 볼 수가 있냐면, 내가 구하려는 게 지금 얘잖아, 얘. 여기서 이렇게 어쨌든 내려서 이 값을 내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거잖아. 그치? 나 지금 얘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값은 여기 있는 이만큼의 값이 4라는 걸 내가 지금 알고 있잖아. 이 길이가. 그치? 응. 쌤이 여기서 선을 이렇게 하나 그어볼게. 선 이렇게 하나만 그어보면 여러분 눈에 이제 뭐 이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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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긴 이런 모양이 보이겠지. 이런 모양이 보이고 나는 지금 누구 구하는 거야? 얘를 구한다 라고 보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여기 있는 이 작은 삼각형이나 여기 있는 이 두 번째 삼각형이나 이 제일 큰 삼각형이나 모두 다 뭐가 되는 거야? 닮음이겠지. 그쵸? 닮음이고 지금 기울기가 뭐라고 하냐면 기울기가 3이라고 했거든. 그러니까는 제일 짧은 거하고 제일 긴 거의 비가 1대 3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지. 여기까지 되겠어요? 그러니까는 이 친구가 만약에 K라면 얘가 3K가 된다 이런 식이 되겠지. 그리고 만약에 얘가 K라면 얘가 3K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 오케이? 자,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얘는 K라고 해볼게. 그러면 얘는 3K가 될 것이고 그 다음 이만큼이 4가 되는데 얘는 뭐가 되겠어? 루트 씌워주시고 제곱의 합이 되니까 10K 제곱이니까 즉 K 루트 뭐가 된다? 10이 된다 라고 내가 볼 수가 있겠지. 그리고 내가 지금 구하려는 건 뭐 구하면 돼? K값 구하면 되는 거잖아. 맞죠? 그래서 이 친구가 넘어가면은 아, 루트 10분의 4가 바로 K값이구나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지. 그러니까는 이 방법을 가지고 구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게 원칙이니까. 고1 때 배웠던. 근데 이런 비율 관계를 좀 이용한다고 하면 뭐 쌤이 생각할 때 좀 편할 것 같은데 복잡하게 뭐 보이는 친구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결론적으로 여기는 이 제일 작은 거, 중간 거, 제일 큰 애가 모두 다 뭐니까? 닮음이니까 제일 작은 거하고 두 번째 거의 비율이 3이니까 여기하고 여기의 비율도 1대 3이 될 것이다. 지금 그거 이용한 거야. 그리고 얘하고 얘를 알면 이거 길이를 내가 알고 있는 거 얘를 K에 관해서 나타낼 수가 있고 K값만 내가 구하면 답을 얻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지. 정리하고 롤의 정리인데 평균값하고 롤의 정리는 뭐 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지? F'C가 0이 되는 C값 찾는 거가 되겠지. 그 다음에 평균값의 정리 같은 경우는 F'C가 뭐가 되는? 기울기가 되는 C값을 찾는다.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볼게요. 이차함수 fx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서의 평균값의 정리야. 이 평균값의 정리라는 말이 나오면 무조건 뭐부터 구해야 돼? 기울기부터 구해야 돼. 그리고 미분에서 그 기울기가 나오는 x값이 얼마냐? 이거 찾는 거니까. 자, 그래서 기울기부터 구해 보시면요. 일단은 여기다가 1 집어넣어봐. 1 집어넣으면 뭐가 되니? 아, 1,0이라는 점이구나 라는 거고, 두 점을 알아야 되니까 3을 집어넣으면은요, 3, 얼마가 되지? 9에서 3 빼니까는 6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 그치? 그래서 이 두 점을 가지고 기울기를 한번 구해보면 2분의 6이죠. 그래서 3이 기울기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균값의 정리는 기울기를 먼저 구하시고 그 다음에 f prime x 2x 빼기 1 얘가 뭐가 되는? 기울기가 되는 x값. X는 뭐가 되겠어? 2가 되고요. 여기 있는 이 값은 반드시 어떻게 돼야 돼? 구간 안에 속해야 된다라는 것까지 체크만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갈게요. 4차 함수에 대해서 닫힌 구간에서 롤의 정리는 f prime x가 뭐가 되는? 0이 되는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리고 반드시 구간 안에서만이 찾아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 그래서 f prime x 한번 구해 보시면 4x 세제곱 마이너스 6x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x 제곱이면은 뭐 4x 빼기 6이니까 x 값은 2분의 3 이 정도로 체크를 하시면 되겠네요. 3차 함수에 대해서 여기에서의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모든 상수 c의 값의 곱을 한번 구해봐라 라고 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f prime x 3x 제곱 마이너스 3이 뭐가 돼야 된다고? 롤의 정리는 0이 되고요. 평균값의 정리는 뭐가 되고요? 기울기가 된다. 이것만 좀 알면 되겠지. 그래서 롤의 정리니까 0이 된다. 그럼 x라는 거는 풀마 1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얘네 둘이는 여기에 모두 다 속하잖아. 그치? 답이 될 수 있고 곱은 마이너스 1, 2번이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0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3차 함수가 있습니다. 3차 함수 우리 이렇게 공부했던 거 기억나니? 3차 함수 개형이 몇 가지가 있었지? 세 가지가 있었던 거 기억나지? 그래서 f prime x에 따라서 f prime x equal 0의 근이 두 개냐, 근이 하나냐, 근이 0개냐에 따라 가지고 얘네가 결국에 극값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얘는 요렇게 된다. 여기하고 여기가 되겠지. 그 다음에 얘는 가다가 이렇게 해서 움찔이라고 얘기했었죠. 이렇게. 그 다음에 0개일 때는 0이 되는 값이 없으니까 이렇게 휘리릭. 그래서 뭐 웨이브, 움찔, 휘리릭 이런 얘기를 방학 때 했었습니다. 맞죠? 한번 볼게요. 그래서 여기에서 증가했으면 좋겠다는 거야. 그러면 방금 봤던 것처럼 이렇게 웨이브가 있고 움찔 있고 휘리릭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실수 전체에서 증가하진 않잖아. 그치? 얘는 안 되고 얘네 둘이를 이야기한다라고 보면 되겠지. 그러면 이거는 f prime x의 판별식이 근이 하나니까 0이 되는 거고, 이거는 f prime x의 판별식이 0보다 뭐야 돼? 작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맞죠? 자, 그래서 f prime x를 해보시면 3x제곱 플러스 2ax 더하기 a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거의 판별식을 한번 해보시면 짝수니까는 뭐 4분의 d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거의 반절의 제곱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ac가 작거나 같으면 되니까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 그러면 이거 뭐 인수분해 하면은 0에서 a는 뭐가 되겠어? 이렇게 될 수가 있겠지. 맞죠? 둘 다 이퀄 있으니까 큰 거 빼기 작은 거 더하기 1 해주면은 답은 4개가 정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